예, 공짜만 좋아하는 대머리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예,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예, 뭐 밥을 먹든 이동을 하든 하다못해 뭐 어디를 가든 비용은 필요로 한데, 일단 지난 5년 동안 무료로, 전액 무료로 활동했던 제가 어렵게 내린 결정인데, 일단 뭐 대머리 여러분들 너무 공짜 좋아하지 마세요. 예, 뭐 이 얘기까지만 드리고 싶고요. 일단 뭐 무료 채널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12월 23일 내일 2부네요. 예, 열심히 분석 영상, 분석글, 분석 영상 준비해왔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우리 찐팬 여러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하나씩 눌러주시고, 불쾌하신 분들은 영상 보지 마시고 나가셔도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분석글 정리해드리기 전에 어제 복기부터 갈게요. 복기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 12월 22일 어제 롱 포지션 전략이었고요. 롱 포지션이 주구장창 롱 아니라 숏, 이제 처음에 이제 숏으로 시작해서 long, short, long, switching 전략이었습니다. 일단 거두절미하고 어떤 움직임 나왔는지 리플레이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네, 어제 움직임입니다. 어제는 일단 이 포지션 전부 다 조금 이르게 나왔죠. 제가 가격 체크해드린 48908.5 터치 고점 하늘색 저항선 터치하고 이제 여기서 롱 숏이었는데 최종 여기에서 우하향 횡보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초록색 지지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전략은 실패였고요. 뭐 이렇게 또 나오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체 공개로 남겨드린 대신에 비공개 남겨드렸어요. 근데 비공개도 일단은 뭐 원하시는 분들은 찾아오시면 되고 돈은 따로 받진 않는데 기분 나빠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뭐 리딩방 오신 거 아니고 제 정보 그냥 제 관점을 공유하는 건데 제 맘이에요. 예. 하든 말든 불쾌하시면 안 보시면 되고 안 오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미리 터치를 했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순간적으로 파동이 조금 더 일찍 나왔죠. 그래서 한 방에 떨어졌을 경우 여기가 그 코멘트에 설명해 드린 대로 드렸던 30분 1시간 지지선, 어제 상황에서 메이저 반등 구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보라색 손가락으로 체크를 해 둔 거였고요. 미리 나왔잖아요. 여기 움직임이 두 개가. 그래서 이렇게 그럼 파동이 커지면서 조정 지지해주고 이렇게 4시간 데크 무시하고 이런 움직임 나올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이건 이제 저의 단순한 망상이었던 거죠. 예, 여기에서 일단 그 주황색 parallel line하고 보시면 이 진 하늘색 parallel line은 따로 작도를 했어요. 왜냐면 저는 여기까지 떨어질 거라 한 방에 겹치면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근데 여기에서 일단은 숏 최초 여기서 롱 포지션 404.5불, 그리고 여기 카운팅 여기서부터 했어요. 여기서부터 안 하고 여기서 롱 숏 구간 해서 최대 여기 구간까지 901불 해서 1300불 정도 수익 구간 달성하고 여기서 횡보로 마무리됐습니다. 횡보로 일단 하늘색 저항선 여기도 약간 터치 못했고요. 힘 빠지면서 이거 뭐 의미 있겠죠. 이런 부분이 이제 회원분들 그 애청자분들 체크해 주시고 초록색 지지선 훼손하면서 오늘 오전에 떨어졌습니다. 어디까지 떨어졌냐면 제가 체크해둔 어제 남겨드린 주황색 지지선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정보를 보시고 싶으시면 뭐 알아서들 찾아오시고요. 불만 있으시면 보지 마시고 개인적인 망상입니다. 운 좋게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진 거고 어제는 횡보에 대한 전략이었는데 이것도 뭐 틀렸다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게 진짜 어려워요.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고 여기에서 저는 여기까지 내려오는 횡보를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 횡보가 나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네. 뭐 저의 개인적인 망상이고요. 일단 지금도 또 다른 형태의 횡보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저는 이 모든 포커스를 여기에 맞췄습니다. 여기에. 근데 이걸 돌파하게 되면 뭐 이런 형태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죠. 왜냐면 여기에서 이거 무시하고 계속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 길었잖아요, 여러분들. 영상 자세히 보신 분들, 꼼꼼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강한 상승, 수직 상승이 나오는 데는 조건이 필요해요. 조건. 저는 여기에 대해서 뭐 단순히 지지선, 저항선 긋고 오른다 내린다. 왜냐면 오르니까 내린다가 아니라 정확한 기준이랑 패턴에 대한 근거를 두고 합니다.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지선이 패턴 자체가 깨진 상태고요. 그때는 30분봉 지지선도 터치하지 않은 상태였고 지금 1시간 지지선을 터치한 상태, 2시간 지지선까지 터치한 상황인데, 네? 현실적으로 보자고요. 저는 명확한 근거와 이유를 가지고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얘가 문제예요. 얘. 4시간 차트 MACD dead cross. 항상 끼죠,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어떤 상황이든지 상승세든 횡보장이든 하락세든 이걸 즐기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거 좀 지겹잖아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셔야 내 돈 내가 지킬 수 있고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얘가 눌러주고 있는데 무조건 오를 수 있을까요? 이런 게 희망 고문이고요. 네. 몇 시에 오른다 제가 얘기 드렸을 때 전략 실패할 경우도 있지만 많지만 명분이 있으니까 그럴만 하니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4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인 거고 제일 큰 폭락에서부터 보시면 최초 양호에서 한번 버텼다가 양호 얇게 유지 폭락. 이거 지겹죠. 양호 얇게 유지 폭락. 양호 얇게 만들고 폭락.
양은 얇게 만들고 폭락, 얇게 만들고 폭락. 근데 여기에서부터 조금 이상하죠. 양은 얇게 만들어서 폭락이었는데 다음번에는 의문인데 강한 반등. 보이시나요? 이게 일목균형표입니다. 일목균형표. 지금은 약간 양원이 퍼지긴 했는데 여기에서 이런 추세가 한 번씩 변경되는 움직임이 나오잖아요. 계속 폭락이면 여기에서 의문에서 양원 만들고 다시 폭락이면 계속 떨어져야 되는데 이런 움직임이 한 번씩 나오면 여기에서는 어느 정도 롱 포지션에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한 겁니다. 왜냐하면 일봉 차트에서도 보시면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설명드렸죠. 계속 이제 그 추세 방향이랑 볼리전밴드 중앙선이랑 어느 정도 일치하는데 여기를 계속 중앙선 터치 못하고 폭락, 중앙선 터치하고 폭락, 뚝 떨어지다가 지지해주다 이번에 다시 터치를 했어요. 근데 이 모양이 편평해져야 되는데 편평해지기 위해서 여기서 이번에 반등 나왔을 때 저항선 치면 그대로 상승, 중앙선 못 치면 폭락, 중앙선 터치하면 우하향. 현재는 여기에서 다시 빠질지 올라갈지를 결정하는 자리인 거예요. 편평해지게 만들어서 다시 상승세를 만들어갈지, 여기에서 하락 파동을 만들어 다시 빠질지, 그런 자리인 거고요. 여기에서 저는 전략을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시죠? 이 채널로 가서 여기서 그대로 하늘색 이 진파랑 저항선 돌파 상승 채널 유지할 건지, 핑크색 지지선 이탈해서 파란색 채널대로 하락할 건지, 이거 아직도 싸움하고 있는 거예요. 네, 어렵지 않으시죠? 현재 상황입니다. 지금은 여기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4시간 데크가 눌러주기 때문에 다시 내려올 거예요. 여기 터치해도 다시 내려올 건데, 횡보가 제가 분기점 설명드리면 여기에서만 수십 가지입니다. 저는 포커스를 여기에 맞췄는데 이 자식이 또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얘가 돌파하고 돌파, 오늘 많이 올라가야 어쨌든 1시간 지선 터치했으니까 한번 터치하고 하늘색 저항선 터치해도 내려옵니다. 그럼 보라색 지선에 맞춰서 top 구간 터치하고 마무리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폭등이 나오려면 이거 해결하고 가야 돼요. 이거 4시간 데드 크로스 눌러줍니다. 어떤 형태든 각인이 돼야 되기 때문이고, 저는 여기에 대한 포커스를 하늘색 저항선, 이거 좀 너무 높게 잡았나? 일단은 초록색 지지선을 잡았고요. 이 구간이, 이거는 설명 안 드릴게요. 그냥 시간 영상 길어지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저는 현 위치에서 일단은 숏 포지션 무게 롱 하늘색 저항선 돌파하지 않는 조건으로, 그래서 최대 47775 초록색 지지선 이탈하지 않는 조건으로 롱, 아마 주황색 저항선까지로 봤는데 여기서 4895.5 그리고 이런 형태로 우상향 마무리 전략입니다. 여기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얘가 아마 주황색 저항선을 돌파하기는 쉽진 않아 보여요. 4시간 데크가 있으니까. 여기 근처에서 올라가면 뭐 최대 하늘색 저항선까지 뭐 갈 수 있겠죠. 숏.
돌아오는 조정에서, 근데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좀 애매한 게 지금 반등이 나오면 안 좋아요. 왜냐하면 4시간 데드 크로스가 열려버립니다. 위로. 지금 아예 한 번에 각인 되고 지지해준 다음에 올려버리는 게 낫지, 여기서 반등이 커지면 커질수록 데드 크로스 각인이 풀리고요. 여기에서 내려왔을 때 데드 크로스 각인이 되면 좋은데 안 되는 경우 우하향으로 또 이런 형태로 떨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거두절미하고 초록색 지지선 중심으로 봐주시고요. 현재 하늘색 선 완벽하게 돌파하는지 좀 더 지켜봐야 되죠. 여기에서 주황색 저항선, 하늘색 저항선 한 방에 돌파하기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고요. 4시간 데크가 있으니까 데크가 만약에 각인이 됐어요. 각인이 되면 이게 또 플레이 가능성이 있거든요. 계속 반등 나오면 그럼 언젠가 한 번은 내려와야 되니까 돌아오는 조정에서 롱 이후에 최종 top 구간 갈 건지, 여기에서 횡보하다가 전략대로 뭐 이런 형태로 빠져서 4시간 데드 크로스 완벽하게 각인한 이후에 반등, 그리고 어느 정도 조정, 반등 나왔으니까 조정 나와야죠. 우상향 마무리 될 것인지 리플레이 버튼 활용하셔서 안전하게 운영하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 초록색 지지선 이탈하지 않는 조건으로 미리 롱 포지션 유지 중이신 분들은 보라색 지지선 이탈하는지 체크하시고 자발투코인 순환 펌핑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10분 넘었네요. 보실 분들은 보시고요. 마실 분들은 마셔도 좋습니다. 열심히 저는 준비해 왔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하나씩 부탁드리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